성도 여러분, 먼저 지난 1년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보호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저로서는 생각해 볼 때에 올 1월 말에 설날이 지난 바로 다음 날이었습니다. 미담교회에서 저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이제 1차 청빙 후보자로서 면담일을 잡고자 하는 전화였습니다. 자, 그 이후로 모든 과정이 전광석화처럼 진행이 되어서 드디어 3월 8일에 저의 청빙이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 소식을 전화상으로 들었을 때에 저와 또 아내 그리고 딸아이가 부둥켜 안고 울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 시간에 저와 아내가 있는 것은 조금 이해가 됐는데 딸아이가 함께 우는 것이 조금 이해가 안 됐습니다. 아빠가 측은하게 생각이 되었는지 아니면 본인도 그동안 마음고생이 심했는지, 아무튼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커서 저희는 한참 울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새로운 담임을 청빙하기 위해서 또 온 미담교회가 얼마나 기도하며 얼마나 심사숙고하는 시간을 가지셨겠습니까? 그런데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이 모든 청빙 과정이 대단히 공명정대하게 은혜 중에 청빙이 이루어져서 오늘에 이르게 된 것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성도 여러분, 저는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서 영적인 자긍심을 가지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참으로 공정한 청빙을 진행하셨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여정은 참으로 굴곡이 많습니다. 그런데 언제나 우리가 바른 것을 선택하고 그렇게 행할 때에 그것은 우리에게 큰 힘을 주고 담대함을 줍니다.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날들의 큰 영적 자산이 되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참으로 영적인 자긍심을 가지시고 큰 힘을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는 이제 지나간 시간보다는 앞으로 해야 할 일이 많은 시점을 맞았습니다. 이 송구영신 예배를 통해서 우리 모두가 마음을 새롭게 하고 새로운 말씀의 능력을 공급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새해에도 우리가 말씀으로 말미암는 소망을 가지고 시작하는 크신 은혜가 이 시간 우리에게 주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오늘 말씀의 배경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5장은 세 가지 비유가 나옵니다. 그런데 그것들은 모두 천국 비유라고 일컬어집니다. 천국이 경영되는 원리, 천국 백성이 생활하는 원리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비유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의 비유죠. 그리고 둘째 비유는 오늘의 달란트 비유입니다. 셋째 비유는 양과 염소의 비유입니다. 자, 이 세 비유가 전부 다 공통적으로 종말의 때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비유를 천국 비유라고 말합니다. 특별히 오늘 읽은 비유, 이 달란트 비유는 그 주제가 무엇입니까? 그 주제는 결산입니다. 인생의 결산, 곧 신앙의 결산을 다루는 아주 의미심장한 중대한 본문입니다. 여러분, 인생 전체를 결산하는 순간이 자기에게 다가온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그때는 얼마나 뜻깊은 때입니까? 그리고 얼마나 우리가 떨리는 순간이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그 인생의 결산의 결과라고 하는 것은 그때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 살면서 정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살면서 우리는 그 결산의 날을 정립해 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사실을 아는 사람은 주어진 삶을 엄중하게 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진지하고 엄숙하게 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내용은 잘 아십니다. 먼 타국으로 주인이 나갑니다. 그리고 그 주인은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자, 그 주인은 한 종에게는 5달란트를 맡겼습니다. 둘째 종에게는 2달란트를 맡겼습니다. 셋째 종에게는 1달란트를 맡겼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십니까? 이 달란트가 좀 작게 느껴지십니까? 상대적으로는 작습니다. 그런데 이 달란트 자체를 한번 따져보면은요, 이것은 무게의 단위입니다. 그 무게는 약 35kg입니다. 대단히 묵직한 무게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것이 만일 금이나 은이라고 한번 가정해 보십시오. 조금 전에 이 35kg의 금값은 얼마나 될까? 제가 이 다음 포탈에 가서 금값 계산기를 한번 두드려 봤거든요. 그랬더니 1달란트 35kg의 금은 23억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은도 궁금해지잖아요. 은도 한번 계산을 해봤더니 은은 3,600만 원이 나옵니다. 35kg에. 금은 값의 차이가 아주 많이 나죠. 제가 잘못 계산한 것이 아니라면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달란트라는 말을 영어로 옮기면은 탤런트가 됩니다. 재능이라는 뜻이죠. 신앙적으로 바꾼다면 이것은 은사입니다.
재능, 은사, 받은 물질, 나의 외적인 조건, 내적인 조건, 한 개인이 가지고 있는 자산 전부, 이것이 바로 그에게 주어진 달란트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중요한 요점 하나가 여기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것은 무엇이냐면 신자의 정체성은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신자는 누굽니까? 주인이 먼 타국으로 가면서 달란트를 맡겼죠. 바로 여기서 찾을 수 있습니다. 신자의 정체성은 무엇인가 하나님으로부터 맡김을 받은 청지기라는 사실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두 번째로 살펴보려고 하는 것은 이 청지기에는 하나님 나라에서 기대가 되는 덕성이 있습니다. 자, 그 덕성은 충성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충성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 제가 살피려고 하는 것은요, 이 한 달란트 받은 자가 불충하게 된 원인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자, 그것은 한마디로 그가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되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간 이 세 가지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우리의 정체성은 무엇인가? 하나님으로부터 맡김받은 청지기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청지기에게 요구되는 덕성이 있으니 그것은 충성입니다. 세 번째로 한 달란트 받았던 자가 불충했던 원인이 있으니 그것은 그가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먼저 첫째로 신자의 정체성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무엇인가 맡김을 받은 청지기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절대 다수의 사람들은 자기 실력으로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 생각은요, 그가 자수성가했을 때 더욱 문제가 됩니다. 자, 이 세상에는 대단히 많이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만일 매일 16시간씩 공부에 매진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24시간이니까 8시간은 자고 먹고 이런 시간입니다. 16시간을 온전히 공부에 집중했습니다. 그래서 수학도 만점을 받습니다. 영어도 만점을 받습니다. 좋은 대학을 갑니다. 좋은 직장을 가집니다. 이 사람이 잊을 수 있는 것, 잊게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16시간 동안 집중할 수 있는 마음, 그 마음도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을 그가 결코 생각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극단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가 16시간 동안 공부할 때 그가 숨쉬고 있었던 그 공기, 그것은 자기가 만들어서 숨쉬었습니까? 자, 자기가 밥 먹으라고 준비된 것이 금 나와라 뚝딱 해서 눈앞에 펼쳐졌습니까? 엄마가 아니면 그 누군가의 수고로 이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자기 실력으로 무엇인가 이루었다고 생각하는 사람, 이 사람은 무엇인가 단단히 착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조금만 생각해도 자기 힘으로 무엇인가를 이루었다고 하는 것은 터무니없이 말이 안 되는 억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인생의 그 어떤 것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셔야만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 미담교회 예배 공동체, 우리 신앙 공동체에 참 좋은 징조가 있습니다. 자, 올해는 우리에게 이 수험생이 고3은 김상아 딱 한 사람이 있었죠. 중3은 양다성 딱 이렇게 한 사람씩 있었습니다. 감사하게도 우리 김상아 학생은 목원대 피아노과에 합격을 했습니다. 자, 양다성 학생은 오늘 소식이 저에게 전화로 왔습니다. 장월자 권사님께서 전화를 주시기를 상산고에 합격했다는 소식 오늘 저에게 전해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자, 교회 안에 이렇게 입시에서 떨어진 친구가 있으면은 마음껏 축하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떨어진 친구 눈치를 아무래도 봐야 되죠. 자, 그런데 올해는 고등학생 한 사람, 중학생 한 사람, 수험생이 딱 한 사람씩 있었는데 둘 다 합격을 해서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됩니다. 마음껏 축하를 해도 됩니다. 자, 김상아, 양다성 이 두 학생들, 이 두 사람은 하나님께 꼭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청지기의 정신을 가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연습할 수 있는 마음, 시간, 공부할 수 있는 마음, 총명한 머리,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셨을 때 이 모든 일이 가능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사람의 총명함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자, 저도 보다 나이가 어렸을 때 보면 무엇인가 한번 보면 머릿속에 사진을 찍듯이 찰칵 이렇게 각인되는 그런 종류의 인종에 속해 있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저는 그 인종에서 벗어나서 무엇인가 잘 잊어버리는 다른 인종으로 제가 바뀌어졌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총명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지 않으시면 그 모든 지혜가 사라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에서 자기 실력이라고 우쭐거리다가 큰 코 다친 사람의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웃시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이사야 선지자가 소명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 웃시야 왕은 원래 참 훌륭한 왕이었습니다. 그는 경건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셨습니다. 나라가 부강해졌습니다. 그리고 국토도 넓혀졌습니다. 그 다음이 문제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웃시야 왕이 훌륭했던 왕이 교만해집니다. 여러분, 이상하죠? 사람은 그가 경건했던 사람도 모든 것이 잘 되면 어느샌가 모르게 교만해집니다. 나는 그럴 리 없겠지. 이렇게 웃시야 왕이 잘 되니까 교만해졌다는 것을 성경 공부로 배웠으니까 나는 그렇게 안 해야지.
천만의 말씀인 것 같습니다. 아무리 그렇게 다짐해도 나도 모르게 교만의 싹이 어느새 나의 마음에 들어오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웃시야 왕 자기의 정체성을 망각합니다. 분수에 넘게 행동합니다. 자, 웃시야 왕은 왕이지 제사장이 아닙니다. 자, 그런데 그가 성전의 성소에 들어갑니다. 분향단에 나아가서 분향을 합니다. 자, 모세오경에 제사장만, 레위지파 제사장만 분향하도록 하나님께서 정하셨습니다. 분수에 넘치는 일입니다. 대제사장 아사랴가 나섭니다. 용감한 제사장들 80명을 데리고 왕 앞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항의를 합니다. 자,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이 웃시야 왕은 왕의 권위로서 이 대제사장과 80명의 제사장의 무리들을 찍어 누릅니다. 분노합니다. 여러분, 이 결과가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성경은 그의 이마에 꽃이 피었다고 말합니다. 무슨 꽃입니까? 나병이 피게 됩니다. 여러분, 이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제사장이 얼른 그 나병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제사장의 권위로 성전에서 쫓아냅니다. 그는 죽을 때까지 별궁에 들어가서 삽니다. 그리고 아들이 대신 왕의 직무를 수행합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대단히 상징적입니다. 자기가 가진 것을 자기 실력이라고 믿는 수많은 세상 사람들이 어떤 목적지로 가게 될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한 상징적인 사건이라는 것을 우리는 간파해야 합니다. 에이, 웃시야 왕이니까 저렇게 됐겠죠. 천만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영적인 원리를 보여주는 책입니다. 당신이 바로 그렇게 될 수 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의 영성은 똑같습니다. 자신이 멸망길 위에 있다는 것을 깨닫지도 못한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없이 행하는 그 자체가 이미 심판받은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이것을 신학적으로 현재적 심판이라고 말합니다. 자기의 재산이 자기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그 사람의 재산이 아무리 많다 할지라도 그것을 하나님을 향해서 위해서 바칠 수가 있겠습니까? 헌신할 수 있겠습니까? 천만에요. 그는 결코 헌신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것을 주셨다고 생각하는 사람만 하나님께 헌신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저에게 주셨으니 감사함으로 드리게 되는 마음의 과정입니다. 더 못 드려서 아쉬운 마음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는 사람만 청지기의 정신을 올바로 깨달은 사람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두 번째로 청지기에게 기대되는 덕성이 있습니다. 그것은 충성함입니다. 오늘 말씀 19절에 보니까, 오늘 말씀 뒷부분 19절에 보니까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주인이 돌아옵니다. 그리고 주인은 결산합니다. 5달란트 받은 사람이 5달란트를 남겼습니다. 보고합니다. 자, 여러분, 이것을 만일 우리가 금으로 따져본다면은요, 아까 23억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5달란트면 대략 100억입니다. 5달란트를 남겼으니까 100억 정도를 남긴 겁니다. 어떻습니까? 참 덩치가 대단히 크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주인의 대답을 들어보십시오. 21절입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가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여러분, 무엇이 잘 이해가 되지 않으십니까? 적은 일에 충성했다니요. 5달란트라고 하면 인간 중에서는 제일 많이 받고 제일 많이 남긴 것 아닙니까? 마치 저 레오나르도 다빈치와 같은 모든 능력을 가진 그 능력자, 그런 사람 아닙니까? 오늘날의 빌 게이츠 그런 사람과 같은 그런 능력자 아닙니까? 이 빌 게이츠의 집에 대해서 얘기를 들어봤는데요. 그는 미국의 북서부 저쪽 끝에 시애틀에 있는 이 빌 게이츠의 집에는 화장실만 70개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대저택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5달란트 받은 사람, 이런 종류의 사람 아닐까요? 자, 그런데 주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온 우주의 주인이신 이 하나님께는 인간이 하는 일이라고 하는 것은 작고 작고 또 적은 일에 불과한 것은 알 수 있습니다. 10달란트 400억입니다. 200억입니다. 이것도 작은 것이고 400억이죠. 이것도 적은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께서는 적은 것에 충성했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슨 뜻입니까? 인간의 최선, 인간의 최대, 이것은 하나님께 아무런 영향도 끼칠 수 없고 또한 하나님께 아무런 보탬도 될 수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인간이 아무리 큰 일을 이룰지라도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그것은 하찮고 또 하찮은 것에 불과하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인간이 볼 때 엄청나게 많은 그것을 적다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많은 것을 너에게 맡기겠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도 스스로 평가하시기를 많은 것이라고 한다면 인간에게는 이것이 얼마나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것이겠습니까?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내용일 것입니다. 자, 그런데 왜 그에게 이것을 맡기신다고 기록합니까? 네가 적은 것에 충성하였으므로.
여러분, 달란트라고 하는 것은 양적인 평가입니다. 자, 그런데 충성했다고 하는 것은 질적인 평가입니다. 그리고 이 질적인 평가라고 하는 것은 우리 신앙의 언어로 말씀을 나눈다면 이것은 영적인 평가입니다. 영적으로 하나님께서 높이 사시는 가치는 무엇입니까? 충성이라는 사실입니다. 충성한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많은 것을 맡기십니다. 그것은 결코 양적인 평가가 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영적인 평가입니다. 그 많은 것이라고 하는 것은 영적인 의미의 많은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큰 축복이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충성을 귀하게 여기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이 한 해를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충성을 다할 것을 다짐하시기 바랍니다. 왜입니까? 하나님께서 가장 높게 생각하시는 것이 바로 사람에게서 나오는 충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에서 문제가 한 가지 있습니다. 우리가 이어지는 내용에서 두 달란트 받은 자는 어떻게 됐습니까? 두 달란트를 남겨서 주인에게 보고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웬일입니까? 한 달란트 받은 자, 이 사람은 어떻게 대답합니까? 그 받은 한 달란트를 땅에 묻어놓았노라고 대답합니다. 주인은 어떻게 답합니까? 26절을 보십시오. 악하고 게으른 종아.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세 번째 교훈을 얻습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서 해주시겠습니까? 불충의 원인은 관계 단절이다. 불충의 원인은 관계 단절이다. 여러분, 이 한 달란트 받은 자의 불충은 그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기 때문임을 기억하십시오. 24절을 보십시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자, 여러분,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의 주인에 대한 그의 인식을 한번 보십시오. 주인에 대한 그의 인식은 무엇입니까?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굳은 사람이 무슨 뜻입니까? 여기서 우리는 원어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헬라어로는 σκληρός입니다. σκληρός, 이 말은 딱딱하다는 뜻입니다. 깡마른이라는 뜻입니다. 혹독하다는 뜻입니다. 불관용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자, 쉽게 말해서 무슨 의미입니까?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무슨 의미로 말하고 있습니까? 당신은 불합리한 사람입니다. 당신은 억지를 쓰는 사람입니다. 쉽게 말해서 당신은 얄짤이 없는 사람입니다. 이런 뜻입니다. 심지 않은 데서 거둔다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불한당이 어디 있겠습니까? 투자하지 않았는데 거둔다?
자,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우리의 사회생활에서 이런 사람을 우리가 뭐라고 하죠? 불한당이라고 합니다. 폭력배나 이런 일을 합니다. 투자하지 않은 데서 걷어가는 사람, 폭력배나 이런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자, 해치지 않은 데서 모은다고 했습니다. 자, 해친다라고 하는 말은 농업 용어입니다. 씨를 뿌린다는 뜻입니다. 씨를 뿌려야 가을에 거둘 것 아닙니까? 마찬가지 뜻입니다. 투자하지 않고 거둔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의 하나님을 향한 인식이 잘못되어 있습니다. 사람으로 말하자면 하나님을 불한당이나 폭력배와 같은 성정을 가진 존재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가 만일 한 달란트로 사업을 하다가 만일 원금을 까먹게 되면 불관용으로 그에게 벌 주는 존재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신에 대한 가지고 있는 인식은 유일신 하나님, 우리가 믿고 따르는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아닙니다. 이것은 저급한 신들에 대한 인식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저 바알신이나 저 아세라처럼 가나안 원주민들이 섬겼던 저 나무신이나 바위신이나 태양신처럼 자기들한테 잘못하면 해코지하는 신들, 그런 잡신과 같이 인식하고 있습니다. 저급한 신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앞에 가서 빌어야 됩니다. 그들을 달래줘야 됩니다. 그래야 그들이 복을 줍니다. 뭘 그들에게 잘해서 비율을 맞춰주면 복을 준다고 생각합니다. 한 달란트 받은 자는 하나님을 지금 인격적으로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어떤 실적에 미치지 못하면 벌 주시는 존재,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적은 것에 충성한 것에 기뻐하시는 하나님. 무엇을 남겼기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5달란트에 기뻐하신 것이 아니라 그가 적은 것에 충성했기 때문에 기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으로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이 한 달란트 받았던 사람이 혹시 이것을 까먹었다고 할지라도, 그러나 그가 성실함과 충성함으로 했다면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기뻐하셨을 것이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적은 것을 충성한 것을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더 큰 것을 맡기십니다. 그리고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에 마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대하여 가져야 될 첫 번째 인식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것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아들의 생명을 주시기까지 아들을 내어주셨는데 하나님의 사랑이 그 어떤 것으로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우리가 첫 번째로 기억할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를 아끼신다는 사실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어떻게 아끼십니까? 아들을 주실 만큼 우리를 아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시점에서 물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하나님을 향한 인식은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하나님을 향한 인식이 올바르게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냐는 질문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관계가 좋으십니까? 그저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 와서 겨우 인사하고 돌아가는 정도가 아니라 매일매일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도록 부름받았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시편 73편 28절에서 시인은 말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또 이사야서 55장 6절에서도 말씀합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그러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이사야서 55장 7절을 보니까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또 잠언 8장 17절을 보니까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충성합니다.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것을 좋아하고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충성을 귀히 보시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나 다 받은 달란트가 있습니다. 남과 다른 고유한 나만의 달란트가 있습니다. 그것이 다섯이냐 둘이냐 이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무엇이 중요합니까? 그 사람에게 그 사람의 고유한 달란트를 주셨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 지금 주변에 앉아 계신 분들을 돌아보십시오. 그분만의 고유한 존재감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분이 받은 달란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를 가지고 충성을 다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를 유기하지 마십시오. 무슨 뜻입니까? 버려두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를 버려둔 사람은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는 말씀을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우리의 인생길을 다 마친 다음 주님으로부터 그런 말을 듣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그런 말을 듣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이 자리에 그런 말을 듣고 싶은 분은 아무도 없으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함께 나눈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우리의 정체성은 하나님께 무언가 맡김을 받은 청지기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맡김받은 청지기에게는 하나님께서 충성을 요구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셋째, 우리는 하나님을 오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바로 알기를 힘쓰시고 그분과 동행하기를 힘쓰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는 저희들의 인생 전체를 놓고 결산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저희들에게 부여된 달란트를 묻어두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달란트를 가지고 충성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지난 한 해를 뒤돌아봅니다. 얼마나 충성했는가 스스로에게 물어보게 하시고 새해에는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이렇게 복된 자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